내가 지금까지 해온 선택들, 젊었을 때의 작은 결정 하나가 내 노후를 바꿔놓을 수도 있지 않을까 하는 두려움 말입니다. 사실 은퇴라는 건 단순히 직장에서 물러나는 사건이 아니라 우리가 평생 쌓아온 선택들의 결과가 한꺼번에 드러나는 순간입니다. 그때야 비로소 알게 되죠. 내가 놓쳤던 것, 미뤄뒀던 것, 그리고 너무 쉽게 결정했던 것들이 어떤 무게로 돌아오는지를요. 오늘은 실제 사례를 바탕으로 이야기를 풀어보려 합니다. 한 남성의 은퇴 이후의 삶이 바로 그런 젊은 날의 결정 때문에 크게 흔들린 경우였는데요. 이 이야기를 통해 우리 모두가 미리 생각해 볼 수 있는 지점을 짚어보려고 합니다. 그분은 70대 초반의 은퇴자입니다. 직장 생활 35년을 성실히 이어오셨고 주변에서도 참 알뜰하다는 말을 자주 듣던 분이었어요. 그런데 막상 은퇴 후의 삶은 생각보다 훨씬 힘겨웠습니다. 이유는 의외로 단순했습니다. 젊은 시절 내린 한 가지 결정 때문이었죠. 그는 40대 중반쯤 지인의 권유로 큰 돈을 빌려 부동산 투자를 했습니다. 당시만 해도 부동산 불패라는 말이 떠돌았고 모두가 집값이 오를 거라 기대하던 시기였습니다. 처음에는 수익이 나는 듯 보였지만 몇 년 지나면서 상황은 반대로 흘러갔습니다. 손실을 메우기 위해 또 다른 대출을 받았고 그 빚은 퇴직할 때까지 발목을 잡았습니다. 결국 퇴직금 상당 부분이 빚 갚는 데 들어갔고 노후에 쓸 자금은 남지 않았습니다. 은퇴 후 매달 국민연금으로 들어오는 돈은 110만 원 정도. 하지만 생활비는 최소 180만 원 이상 필요했습니다. 부족한 금액을 메우려다 보니 결국은 아르바이트를 전전할 수밖에 없었고 나이 들어 체력은 점점 떨어지는데 내가 이 나이에 왜 아직도 일해야 하나 하는 자괴감에 시달리게 되었습니다. 더 힘든 건 심리적인 부분이었습니다. 친구들을 만나면 다들 여행 갔다 온 얘기, 손주들 학원 보내는 얘기를 하는데 본인은 생활비에 쫓겨 웃으며 들어줄 여유조차 없었던 거죠. 가족과의 관계도 삐걱거리기 시작했습니다. 아내는 평생 고생했으니 이제 편히 살자고 했지만 현실은 정반대였으니까요. 대화는 줄어들고 결국 집안 분위기마저 무거워졌습니다. 이분의 사례에서 우리가 배워야 할 점은 분명합니다. 은퇴 후의 삶을 위협하는 건 대개 큰 사건이 아니라 젊은 날의 작은 결정들이 쌓여 만들어진 결과라는 겁니다. 불확실한 투자에 무리하게 뛰어든 것, 연금이나 저축 같은 기본 안전망을 소홀히 한 것, 은퇴 후의 지출 구조를 구체적으로 따져보지 않은 것, 바로 이런 것들이 나중에 발목을 잡습니다. 은퇴는 단순히 소득이 끊기는 순간이 아니라 내가 과거에 어떻게 살아왔는지를 증명하는 무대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떤 준비를 해야 할까요? 첫째, 노후 자금의 기본은 안정성입니다. 수익을 크게 바라보기보다 손실을 최소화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젊을 때는 실패해도 다시 일어설 시간이 있지만 은퇴 이후에는 회복할 기회가 없습니다. 둘째, 연금과 같은 꾸준히 들어오는 현금 흐름을 반드시 확보해야 합니다. 국민연금, 퇴직연금, 개인연금이 삼박자를 이루면 최소한의 안정은 지킬 수 있습니다. 셋째, 심리적 준비도 필요합니다.
은퇴 이후에는 돈보다 관계가 삶의 질을 좌우합니다. 외로움, 소외감, 무가치감은 돈으로 해결되지 않습니다. 미리 관계를 다지고 취미나 봉사활동 같은 사회적 연결망을 준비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건 내가 어떤 삶을 살고 싶은가에 대한 구체적인 그림입니다. 돈만으로는 은퇴가 유지되지 않습니다. 어떻게 시간을 쓰고 누구와 함께하고 어떤 의미를 찾을 것인지 스스로 답을 마련해야 합니다. 오늘 사례에서 보셨듯이 젊었을 때의 한 결정이 70대의 삶을 송두리째 흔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말하면 지금 이 순간 우리가 내리는 작은 결정 하나가 미래의 우리를 지켜줄 수도 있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은퇴는 언젠가 반드시 찾아옵니다. 그때가 되어서야 후회하는 게 아니라 오늘부터 차근차근 준비하는 것이야말로 우리에게 남겨진 가장 중요한 과제일 겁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준비하고 계신가요? 지금 내리는 선택이 미래의 나를 흔드는 결정이 되지 않기를 오늘 이야기를 통해 다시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합니다. 젊었을 때는 정말 몰랐습니다. 내가 내린 한 결정이 이렇게 오랫동안 내 인생을 흔들 줄은요. 35쯤이었나 친구가 그러더군요. 지금 집 사두면 무조건 오른다고 너도 늦기 전에 들어가야 한다고. 그래서 저는 큰 고민도 안 하고 은행 대출을 끌어다 썼습니다. 그때는 다들 그렇게 하던 시절이었으니까요. 처음엔 괜찮았습니다. 집값도 조금 오르는 것 같았고 남들 얘기에 나도 발 맞추는 것 같아 뿌듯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IMF가 터지고 금리가 오르면서 상황은 달라졌습니다. 빚이 눈덩이처럼 불어나기 시작했죠. 결국 버티다 못해 집을 팔았는데 남은 건 빚뿐이었습니다. 그 빚을 메우느라 제 월급의 절반이 나갔고 결국 퇴직할 때까지 목돈 한 번 제대로 모아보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제 나이 70이 넘었습니다. 은퇴한 지 몇 년이 지났는데도 생활은 여전히 빠듯합니다. 국민연금으로 매달 110만 원 남짓 들어오지만 아시잖아요. 요즘 물가가 어떤지 관리비에 공과금 내고 나면 남는 게 거의 없습니다. 병원 한번 다녀오면 한 달 예산이 휘청거리고 약값이 겹치면 또 허리띠를 졸라매야 합니다. 몸은 나이 들어갈수록 여기저기 말썽인데 돈 생각이 앞서니 병원 가는 것도 미루게 되더군요. 결국 증상이 커지고 나서야 뒤늦게 치료받고 그때마다 왜 이렇게 미리미리 하지 않았을까 후회가 쌓입니다. 제일 힘든 건 외로움입니다. 직장에 다닐 땐 사람이 항상 곁에 있었죠. 매일같이 회의도 하고 점심도 같이 먹고 시시콜콜한 이야기를 나눴는데 퇴직하고 나니 전화 한 통 울리지 않는 날이 태반입니다. 친구들도 처음 몇 년은 자주 보다가 이제는 다들 각자 바쁘고 사정이 있으니 연락이 끊겼습니다. 가끔 만나는 자리에서도 괜히 위축될 때가 많습니다. 누구는 손주 돌봐준 얘기를 하고 누구는 부부 여행 다녀온 얘기를 하는데 저는 생활비 때문에 마트에서 싼 채소 고른 얘기밖에 할 게 없거든요. 괜히 주눅 들어 웃고만 앉아있다 돌아옵니다. 집에 오면 더 허전합니다. 아내와도 예전만큼 대화가 많지 않습니다. 아내는 젊을 때부터 고생 많았으니 이제라도 여유롭게 살고 싶어 하는데 현실은 그렇지 못하잖아요. 그래서 대화하다 보면 괜히 서로 마음이 상하고 말이 줄어듭니다.
그럴 때마다 마음 한켠이 무너져 내립니다. 아버지로서 남편으로서 제 역할을 다하지 못하는 것 같아 자존심이 바닥을 칩니다. 때때로는 내가 왜 이렇게까지 살아야 하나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하루는 손주가 놀러와서 그러더군요. 할아버지, 우리 같이 여행 가자고. 그 말이 그렇게 가슴을 찌르더라고요. 해주고 싶은데 해줄 수 없는 형편이라서 미안한 마음이 북받쳐 올라 아무 말도 못했습니다. 돈보다 더 무겁게 다가온 건 바로 이 무력감이었습니다. 세상을 오래 살았다고 해서 지혜가 쌓이는 게 아니더군요. 준비하지 못한 나이는 그저 버티는 나이일 뿐이었습니다. 저는 요즘 종종 생각합니다. 그때 왜 그렇게 쉽게 결정을 내렸을까? 왜 안정적인 길 대신 남들이 좋다니까 무작정 따라갔을까? 왜 연금이나 저축 같은 기본적인 것들을 소홀히 했을까? 하지만 이미 지난 일은 돌이킬 수 없죠. 이제 제가 할 수 있는 건 후회로 남긴 제 이야기를 다른 이들에게 전하는 겁니다. 젊은 분들이 제 얘기를 듣고 아, 내가 지금이라도 조금씩 준비해야겠구나 하고 느낀다면 그걸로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노후를 준비한다는 건 거창한 게 아닙니다. 한 달에 몇만 원이라도 꾸준히 저축하는 것, 작은 보험 하나 들어두는 것, 은퇴 후에 내가 어떻게 시간을 보낼지 미리 그려보는 것, 이런 것들이 쌓여 나중에 큰 힘이 됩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관계를 지키는 겁니다. 은퇴 후에 진짜 무서운 건 돈이 아니라 혼자라는 사실입니다. 주변에 사람을 두고 이야기 나눌 수 있는 끈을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 저는 이제라도 지역 복지관에서 봉사를 시작했습니다. 나보다 어려운 사람들을 돕다 보면 이상하게도 제 마음이 덜 허전하더군요. 돈이 없어도 할 수 있는 게 있구나, 사람들과 어울릴 수 있구나 하는 작은 깨달음이 삶을 조금은 단단하게 만들어줍니다. 젊었을 때의 한 결정이 내 70대를 흔들었지만 그렇다고 제 인생이 완전히 끝난 건 아니라고 믿습니다. 지금 이 자리에서라도 저는 다시 배우고 있습니다. 늦게나마 알게 된 이 깨달음을 여러분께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 부디 저처럼 후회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돈은 언젠가 사라집니다. 건강도 언젠가는 약해집니다. 하지만 오늘 내가 내리는 선택과 준비는 미래의 나를 지켜줍니다. 그것만은 분명합니다. 이 말을 꼭 전하고 싶습니다. 지금이 바로 시작할 때라는 걸요.